2021년 세무사 58회 회계학개론 35번을 설명하겠습니다. 35번은 투자의사결정 또는 자본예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현금회수기간법으로 투자안을 평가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2021년 세무사 58회 회계학개론은 1번부터 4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1번부터 24번까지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25번부터 40번까지는 원가관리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 중에서 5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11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보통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관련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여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세무는 온라인 강의 설비를 28만원에 구입할 것을 검토하고 있는데 현금회수기간법에 의해 투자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 회사는 관련 자료를 토대로 이 투자 방안의 회수기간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투자의사결정 또는 자본예산은 장기간에 걸쳐 거액의 자금이 유입 또는 유출되는 투자안을 파악하여 분석하고 선정하는 과정입니다. 투자의사결정은 장기간에 걸쳐서 거액의 자금이 유입 또는 유출되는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기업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입니다. 투자의사결정에 대한 관련 원가는 세후 증분 현금 흐름 원가인데 기본적으로 현금 흐름, 운영 흐름, 세후 흐름, 증분 흐름 원가라는 특성을 가집니다. 투자 방안을 분석할 때에는 먼저 현금 유입액과 유출액을 추정하고 현금 흐름의 위험 또는 불확실성을 평가하고 프로젝트에 대한 가중평균 자본 비용을 결정한 후 투자 방안의 현금 흐름을 평가합니다. 프로젝트 투자안에 대해서는 최초 투자액, 증분운영원가, 운전자본, 수리유지비 항목으로 현금이 유출되고 증분수익, 원가절감, 운전자본 회수, 잔존가치 등의 항목으로 현금이 유입됩니다. 투자의사결정은 투자 방안의 현금 유입액과 유출액을 중심으로 투자안을 평가하는데 투자의사결정 분석기법으로는 회수기간법, 순현재가치법, 내부수익률법 그리고 수익성지수법 등이 있습니다. 회수기간법은 투자액을 회수하는 데 소요된 기간인 회수기간을 중심으로 회수기간이 짧은 투자안을 선택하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투자의사결정 방법입니다. 투자의사결정에서는 투자기간에 걸쳐서 현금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회사는 투자 시점에서 28만원이 유출되고 투자로 인하여 강사료, 시설관리비 등의 항목으로 현금이 절감됩니다. 매년도의 현금 유출액에서 현금 유입액을 차감한 누적 순현금을 계산하면 3차년도까지는 순현금 유출액이 4만원이지만 4차년도에는 순현금 유입액이 만원이 되어서 4차년도 기간 중에 4만원이 유입되었을 때 투자액이 회수되고 4차년도에는 연간 현금 유입액이 5만원이기 때문에 4만원이 회수되는 시점은 4만원을 5만원으로 나눈 0.8년입니다.
이 투자안의 현금 회수 기간은 3.8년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